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쩌다 상해여행. 치앙마이 반달 살기를 준비했지만 상해 일주일, 치앙마이 일주일 이렇게 여행하게 됐고요. 일단 체크인을 해보러 갈게요. 이제 새로운 여권으로 시작합니다. 음, 저는 보통 환전을 공항에서 하기 때문에 이번에 되게 현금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백 달러만 환전을 했고요. 이십 달러 집에 있는 거 <laughs> 가져왔어요. 나머지는 다 위, 알리페이 뭐 이런 거랑 태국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태국에서는 그거 사용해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에 들어와서 커피를 샀습니다. 저 이번 여행지는 상하이예요. 원래는 <laughs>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치앙마이를 예약을 했었는데 상해 경유가 하루였는데 그게 항공사에서 편명이 아니 항공사에서 그 항공편을 취소해가지고 상하이 여행을 사 박 오 일간 하게 되었어요. 그냥 좋다고 해야 되는 건지 뭐 안 좋다고 해야 되는 건지. 그래서 좋게 생각하기로 오히려 좋아. 중국 여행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 계기로 상하이로 여행을 가보려 합니다. 진짜 제발 돌아오는 비행기만 좀 제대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이 주간 여행을 하고 올게요. 그럼 상하이에서 봅시다.
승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Due to cabin preparation.
일단 예상한 거고요.
The new boarding time is four P M four P M.
약간 마음 편히 <laughs> 사용하셔야 되는 거죠. 동방항공.
We are sorry for inconvenience. Thank you.
아니, 비자 발급을 안 받고 온 상태로 여기서 발급을 받아야 되는 거였거든요. 경유 비자를. 근데 항공편이 변경된 거에 대한 부분 때문에 계속 불려다니다가 겨우 나왔어요. 동방항공. 어쨌든 나왔고요. 그 프린트를 해갔어요. 원래 있던 항공권이랑 변경된 항공권 이렇게 두 개 다 해가고 호텔까지 다 해가서, 저 원래 이런 거 보통 안 해가는데 무서워갖고 중국. 아, 더워. 그래서 결국 경유 비자를 얻었습니다. 아, 진이 다 빠지네요. 자꾸 내 얼굴 보고 막 확인을 몇, 한 진짜 열 몇 번 하고 이리 불렸다 저리 불려갔다. 사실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 그냥 계속 <laughs> 계속 웃고. 일단 마그레브를 타고 숙소로 가서 짐을 풀고 그 다음에 다시 나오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꿀 따라가시면 돼요. 무슨 짐 검사를 지하철 들어올 때마다 하고 마그레브에서도 하고. 마그레브는 팔 분 만에 돌아왔는데 지하철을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더 들어가야지 저 숙소가 나오거든요. 근데 알리페이가 지하철이 제 것만 안 되는 건지 안 돼서 이거 카드를 구매했어요. 왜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하철이 그냥 저희 나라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大件行李使用手推车，行动不便的乘客，请乘坐无障碍电梯。
오, yes. 드디어 나간다. 드디어 밖이에요. <laughs> 너무 힘들었다. 배도 너무 고프고 아까 기내식 왜 줘? 막 이랬는데 기내식 안 나왔으면 진짜 길거리 쓰러졌네 진짜. 아, 배고파. 오, 상해입니다. 미쳤는데 뭔가? 대박. 바로 이런 고층 건물들이. 어머, 어머, 거리가 왜 이렇게 깨끗해? 분위기가 미쳤는데요? 갑자기 괜찮아졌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밥 먹고 그냥 잘까 했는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머, 너무 이뻐. 지금 나무에 다 가려져서 그렇지 여기 번쩍번쩍해. 빨리 숙소로 갑시다.
헐, 뭐야, 도라에몽 졸라 귀여워. 아니, 너무 삐까번쩍한데? 근데 약간 특유의 그 <laughs> 중국 냄새 나요. <laughs> 편견일 수도 있는데 약간, 약간 그런 냄새가 나. 제가 하루였다가 지금 오 일로 변경되면서 원래 호텔에서 묵으려고 했었는데 이런 데에서 묵으면 일 박에 막 십만 원 이렇게 돼서 오십만 원, 그 정도로 돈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근처 그냥 게스트하우스로 잡았어요. 약간 허름한 데보다는 차라리 안전한 곳에서 게스트하우스가 나은 것 같아서. 예쁘다. 일단 제가 지낼 게스트하우스 도착. 드디어 호텔에 짐을 놔두고 나왔어요. 누가 상하이 춥다 그랬어. 땀이 계속 나는구만. 지금은 샤오롱바오를 먹으려고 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예원으로 갑니다. 진짜 중국 느낌 나는 그런 곳인데 거기서 샤오롱바오도 먹고 중국 건물들도 보고 중국 느낌도 느끼고 그러고 숙소에 들어오려고 합니다. 예상은 두 시간 정도 안에 들어오는 거라서 후딱후딱 해야 돼요.
嗯，嗯，我不，我也不知道还有多久啊，车上。啊，那行行行，好的，嗯，拜拜。这里哈，美女，嗯，
아, 아. 谢谢.
不客气，不客气。
와, 미쳤어. 오, 여러분, 여기가 중국이군요. 와, 미쳤다. 아니, 이렇게 와야 돼. 아, 이거 너무 멀다. 미쳤는데? 미쳤는데? 아, 저쪽 가서 봐봐야겠다. 미쳤어요. 완전 중국 느낌 낭낭. 여기가 열 시에 마감이, 아, 불을 끈다는 소문이 있어갖고 둘러보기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부터 봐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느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연락 들어볼까?
오, 일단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든. 우왕. 음. 와, 귀여워. <laughs> 와. <gasps> 너무 멋있는데? 미쳤다. 저 약간 이런 느낌 원했거든요. 아, 진짜 너무 이뻐. 달까지 미쳤어. 너무 이쁘잖아요? 오, 완전 중국 느낌 낙낙해요. 안경을 써갖고 약간 어디로 가야 될까? 어머, 다 이쁜데? 이렇게. 와. 이렇게 먹거리도 파네요. 타코야키도 있고. 근데 이건 아, 전 배가 너무 고픈데. 와, 여기다, 여기다. 와, 미쳤다, 미쳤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哦，好的，
아, 아, 오케이.
这样吗？这样吗？
아.
嗯，好，OK。 OK OK OK，啊，没事。
谢谢。또 무슨 구각교라는 곳 있어서 물소리가 들리길래 일로 가보는 중입니다. <gasps> 어머, 여기 미쳤다. 아, 저 아까 힘들었던 거 다 잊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너무 멋있어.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멋있는데요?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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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서 사진 한 장 딱 찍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와, 쟤는 무슨 사람 팔뚝보다 더 크네? 저 약간 산성 같고 여기 그냥 사가지고 먹으면 너무 딱 좋을 것 같다. 좋다.
또 천하라고 나왔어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전 이 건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밥 먹지도 않고. 와. 여기가 아홉 개 각으로 돼 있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아, 여기 뭐 식당 같은 건가 봐요. 문을 뭔가 닫은 것 같죠? 너무 예쁘다 여기. 어, 저기 달까지 떠가지고 완벽한데? 아이고. 다시 돌아가 봅시다. 근데 이제 예쁜 거 보니까 배가 다시 고파졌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는데 <laughs> 뭐라도 먹어야겠어. 배가 너무 고프다. 아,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 저분밖에. 이때 찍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이쁘다. 나도 찍고 싶다. 보이질 않네. 이게 진짜 멋있는데 손 안 나와서. 아, 너무 배고파. 지금 거기 문을 다 닫아서 아무 데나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메뉴판도 한국어도 아니어서 그냥 소룡포, 샤오롱바오 하나만 시켰어요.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늦어갖고.
请九十九号。
客取餐。
저는 백일 번. 메뉴판은 이렇게. 만둣국을 먹을까 하다가 그냥 샤오롱바오 하나 먹으려고요. 땡기는 건 사실 이런 것도 땡기는데 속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소롱포가 나왔습니다. 소롱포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근데 따로 아, 여기 날파리 달려서 못 먹겠네. 생강은 생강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생강이 따로 없는 건지 물어봐야 되나? 다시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생생강을 갖다 주셔갖고 그냥 괜찮다고 먹어봤어요. 생생강도 먹나? 중국에서 먹는 샤오롱바오. 어? 뭔가 이게 굳어요. 뭔가 이상한데? 만두피가 너무 두꺼운데? 아, 대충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국물이 탈탈 털어야지 나오나? 음, 만두피가 좀 두껍네. 약간 원래 이렇게 찐득한 느낌인가? 원래 약간 맑은 느낌 아니야? 음, 맛있다. 먹을 수가 없어. 아, 땀난 거 보여요? 아, 음. 짠. 할 것 같다. 음, 딱 먹고 집에 가서 씻고 자야 되겠어요. 여러분, 안녕. 헐, 너무 이뻐. 미쳤나봐. 애기들 타는 거지만 기분이 좋습니다.
Work is almost over, summer's getting closer.
엔딩.
No time to be sober, sunshine on my shoulders.
I'm alive and breathing, living my best life. Love is on my mind and it's making me high. I'm staying in this moment, though it's hard sometimes. But I work it out every once in a while. I feel the love. I feel it growing every day. I feel the love.